안녕하세요. 오늘은 잼못타 도전기를 찍어볼라 해요. 어? 뭐지? 핵이네요. 한번 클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징계 같은 거 안 쓰고 그냥 갈게요. 쓰고 싶지만 그냥 갈 거예요. 과연 몇 분 만에 클리어했지 궁금하네요. 갑니다. 얍. 기름기 가자. 아니, 이럴 수가. 이건 말이 안 돼요. 로드민? 얼마지? 안 살래. 안 살래. 비싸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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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연부론 가져왔습니다. 과연 클리어할 수 있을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잼못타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길을 다 까먹어버렸어요. 어떡하죠? 안 돼! 안 돼. 다시 갑니다. 아, 캐릭터는 조만간 꾸밀 예정이에요.
참치. 뿌렸네. 이따가 약 먹어야 된다.
엄마 목소리 녹음됐네요. 저 감기 걸려서 저 열나가지고 알약 먹고 있어서 알약 병원 갔다 왔어요. 길이 어디였더라? 까먹었어. 오, 웬, 오, 웬, 뭐지? 그 점프. 휴. 그러면 이 방법을 사용해야지. 어?
이쪽이야? 맞네. 어느새 파란색까지 왔네요. 지금부터, 아우, 까막. 아직 올라갈 층이 많다고요. 왜 지켜봐 주세요. 이 사람은 뭐지? 여기 길은 여긴가? 제가 여긴 기억나죠? 여기였어요. 카르텔인 걸까? 여기 보면 이쪽 아닌댕이라고 적혀져 있던 것 같아요. 오, 엘리베이터 구간. 아, 여기 진짜 모르는데. 어디 이렇게 해봐야 되나? 어? 여기다. 안 돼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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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와. 아이고. 다시 갑니다. 어? 이 사람 분명히, 저 사람 파란색 때 있었던 분인데 여기서 만났네요. 같이 갑시다. 같이 가요. 오, 초록색 입장. 같이 가요. 왜 이렇게 빠른 거야, 이 사람은. 안 돼! 떨어졌어, 이 사람. 여기서 기다려줄게요. 왜 안 오는 걸까? 빨리 오세요. 나가면 안 돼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와요. 저 사람이 죽으면 어떡하죠? 좀 기다려줄 겁니다. 진짜 저거 어떻게 가지? 빨리 오세요. 아!
안 돼! 안 돼! 어디까지 떨어졌지? 아, 밑으로 떨어지셨는데. 죄송합니다. 모두 갈게요. 당신의 희생은 잊지 않겠습니다. 어? 뭐야? 아! 어? 길이 어디지? 길 어딘지 아는 사람? 왜 붙어있지? 어허. 아, 나 다섯 칸 요리 못, 아, 다섯 칸이 어디잖아. 제 모터를 옛날에 많이 깼었는데 오랜만에 해가지고 길을 다 까먹어버렸어요. 여기 분명 틈 길이 있었던 것 같았는데. 어? 와우, 찾았다. 헛, 핫, 차, 차, 핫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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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예. 핫, 핫, 찻, 아! 헛, 으아! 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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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찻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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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간다! 어? 예! 지름길 성공할 줄 몰랐는데. 우. 여러분, 재밌으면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제가 영상 이제 네 번째여가지고 많이 서툽니다. 그래도 구독, 좋아요, 그래도 힘내라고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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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아, 망했다. 핫. 쭉 갑니다. 아, 잠깐만. 안 돼. 여기서 죽으면은 염라대왕님 배로 가는 거야? 난 절대 죽지 않을. 빠바바바바. 다시 올라가야 돼. 그래도 뭐 금방 가니까. 피를 꽉 채워야겠어요. 안 돼! 안 돼! 힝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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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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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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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이야, 안 돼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안 되겠어. 제발. 안 되겠어. 한 번 더 해주세요. 오케이. 오케이. 한 번 더. 피 적당해! 아, 아파요. 가도 되지 않나, 이건? 가도 되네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 헛, 헛, 앗, 헛. 한 방에. 헛. 오, 벌써 찐보라까지 왔어요. 아, 오늘 안에 깰 수는 있는 걸까요? 오늘 방송을 좀 늦게 켰네요. 안 돼. 회오리 점프로 가야겠다. 오늘 안에 깰 수는 있을까? 오늘 방송을 너무 늦게 깼어요. 안 돼. 옛날에 그 지옥이 떠오른다. 아! 휴. 여기서 떨어지면, 절대 떨어지지 않을 거예요. 오늘은 방송을 너무 늦게 켰어요. 왜냐면은 까먹었어요. 죄송합니다. 핫? 아, 죽긴 않구나. 오, 근데 나 아까 이거 어떻게 맞췄지? 어? 이 사람은 아까 그 럭키 미키잖아. 우와, 친구가 되었다. 럭키 미키랑 친구가 되었다. 럭키 미키님. 응.
복을 받았네요. 근데 이게 왜 복이지? 네잎클로버 달고 있는 사람과 친구 됐어요. 아, 근데 깝니다. 여기서 떨어지고 싶지가 않아요. 안 돼. 찍어, 찍어, 민초, 나는 어디지? 가자. 랄랄랄랄랄랄. 척척 가네요. 척척. 트롤즈 재밌나요? 아니요. 아! 사진은 별로 껴있지 마다. 아, 이제 곧, 이제 단계 갑니다. 안 돼. 안 돼! 안 돼. 자신감 가지고 해. 자신감 가지고. 한번 떨어지면 자신감 하나 하락하는데. 간다. 트롤즈 재밌나요? 없어요. 어? 이렇게 건졌었어. 이번 절대 떨어지지 않을 테야. 으악! 좋았어. 어. 왜 이렇게 점프? 아, 여기 어려운데. 헛, 헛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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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무서워요, 무서워요, 무서워, 무서워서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럴 순 없어. 안 돼, 이럴 순 없어. 다시 가야 돼. 헛, 헛, 헛. 아, 이건 절대 떨어지지 않을 테야. 후. 헛, 헛, 헛. 근데 아까 친추 본 사람 나갔나? 아무튼 친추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이번 주 일요일 오후 5시에 또이를 찾아라 10회차 하는 거 알아요? 제가 그 이벤트 참여할 때 방송 켤 거예요. 안 돼! 안 돼!
안 돼! 어? 안 돼! 그렇게 공룡이 도전차 첫 번째 실패.